안녕하세요, MYOCAT입니다. 오늘은 제가 9 위닝, 9 PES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풋볼을 쭉 해오면서 쌓았던 노하우와 여러 해외 유튜버분들 영상을 참고해 패스의 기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PC 스팀으로 이풋볼을 플레이 중이고 이풋볼 22 시절부터 지금까지 디비전 1을 항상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패스 레벨 2를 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패스의 기본, 드리블의 기본, 슛의 기본 등 여러 영상들을 만들어 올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우선 시작하기 앞서 이풋볼은 기본적으로 콘솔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게임 조작이 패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PC 스팀 버전을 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키보드 대신 게임패드를 구매해 플레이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키보드로 플레이 시 방향키가 8방향밖에 되지 않지만 패드로 플레이 시 360도로 무궁무진한 방향 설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R2 달리기 버튼의 강약 조절이 되어야 드리블이 유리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키보드로 잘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게임패드로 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패스의 기본 중 첫 번째는 방향과 맵 리딩이기 때문에 이 방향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게임패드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능력치가 좋은 선수로 패스를 해도 패스의 방향이 좋지 못하면 0원짜리 선수보다 못한 패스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 패스의 방향을 빠르게 체크하기 위해선 인게임 화면을 보고 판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래쪽 미니맵을 잘 봐야 합니다. 인게임 화면 밖에 있는 우리 편 선수나 상대편 선수의 위치까지 모두 파악을 해야 좋은 패스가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패스의 방향에 따른 여러 실제 플레이 예시들을 보여드립니다. 이 상황에서 이 사람의 패스가 갈 곳은 이곳, 혹은 이곳, 혹은 이런 식으로 줬어야 했는데 이 사람이 선택한 방향은 이쪽 방향이었습니다. 이쪽 방향은 당연히 저희 팀이 있고 이게 지금 이쪽이고 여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방향이 굉장히 좋지 않은 곳으로 패스를 했기 때문에 이 패스는 막히게 됩니다.
토니 크로스 연결이
이렇게 막히게 되죠. 그리고 역습을 맞게 되고
되지 않습니다. 사무엘 에토. 자, 카운터 시도. 크루이프.
슈팅까지 허용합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 공은 열려있는 이쪽이나 이쪽으로 줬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선택한 방향은 이 두 방향이 아니고 이쪽 방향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쪽 방향에는 저희 팀이 두 명이나 있기 때문에 막힐 수밖에 없는 좋지 않은 방향으로 패스를 했습니다. 그 결과
먹혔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이렇게 막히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이 공은 이쪽 방향이나 이쪽 방향으로 패스를 해줬어야 했는데 이 사람이 선택한 방향은 이쪽 방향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쪽 방향을 보시면 제 선수 한 명이 이 하얀색 선수 앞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막힐 수밖에 없는 패스를 한 거고, 그 결과
지금은 조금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수비 좋은데요. 중원에서 패스 길목을 정확하게 차단하고 있어요.
사무엘 에토!
지금처럼 실점을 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일로 주게 되면 선수가 있기 때문에 막히고, 일로 주게 되면 마찬가지로 마크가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손흥민이 잘 뛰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위쪽으로 스루 패스를 찔러주게 되고, 좋은 방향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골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워.
자, 갑니다.
슛!
현재 상황에서 이 공은 당연히 일로 줄 수도 없고, 일로 줘도 수비가 있기 때문에 막히고, 여기 선수는 주기가 애매하고, 당연히 뛰어들어가고 있는 손흥민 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스루를 찔러줘서 골을 넣게 됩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때립니다. 득점 성공.
정리하면 패스의 방향을 잘 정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내가 패스를 주기 전 받을 선수 근처의 상황을 미리 체크해야 하고, 맵 리딩을 위해서는 빠르게 현재 인게임 화면과 아래 미니맵을 번갈아 보며 머릿속에 패스길을 그려야 합니다. 패스의 기본 중 두 번째는 세기와 타이밍입니다. 이풋볼에서 패스키를 누르면 차는 게이지에 따라 패스의 길이와 속도가 결정됩니다. 5에서 20% 정도를 누르면 짧은 거리, 20에서 40% 정도를 누르면 중간 거리, 50에서 100%를 누르면 먼 거리 패스가 됩니다. 게이지의 퍼센테이지가 낮을수록 더 빠른 타이밍에 패스가 발동되고 높을수록 느린 타이밍에 패스가 발동됩니다. 이 패스의 게이지를 적절하게 조절해 세기와 타이밍을 조절하는 게 관건입니다. 여러 예시들 보여드립니다. 이 상황에서 이 공을 손흥민 쪽으로 스루 패스를 찔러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수비수와 공격수 사이의 거리가 너무 가까웠기 때문에 패스의 세기를 강하게 하기보다 약하게 빠르게 줬어야 했는데 너무 길게 너무 강하게 줬기 때문에 막히게 됩니다.
루드 굴리트, 레이카르트,
이 상황에서 이 공은 카카를 향해 짧고 빠르게 스루 패스를 찔러주는 게 가장 베스트였을 겁니다. 하지만 이 선수가 다가오는 거에 대해 당황을 해서 짧게 누르는 게 아니고 길게 스루 패스를 눌러서 이 수비수들 사이가 많은 곳으로 패스를 잘못 넣게 되고 막히게 됩니다.
프랭키 데용,
이건 서로 간의 호흡이 안
이 상황에서 이 공은 이쪽으로 메시로 짧게 스루를 줘도 되지만 여기 굴리트를 봤을 때 마크가 옆에 있지만 앞에 공간이 충분히 비어있기 때문에 길게 스루 패스를 찌르게 되고 좋은 패스를 했기 때문에 골을 넣게 됩니다.
프랭키 데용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있어요.
현재 상황에서 이 수비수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있기 때문에 굴리트는 한 명의 마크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쪽 방향으로 짧고 빠르게 스루 패스를 찔러주게 되고 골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프랭키 데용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정리하면 가까운 거리에 있는 선수에게는 세기를 약하게, 멀리 있는 선수에게는 강하게 패스를 줘야 하고 수비가 붙거나 압박이 심할 때는 빠른 타이밍에 패스를 줘야 합니다. 패스의 기본 중 세 번째는 종류입니다. 땅볼 패스, 땅볼 스루 패스, 플라이 패스, 플라이 스루 패스, 신들린 패스들 중 상황에 맞는 패스를 해야 합니다. 땅볼 패스와 스루 패스를 쓸 상황의 차이점은 받을 선수의 뒷공간이 있고 없고, 마킹이 있고 없고, 매치업이 있고 없고에 따라 다릅니다. 플라이 패스와 플라이 스루 패스도 동일하게 적용 가능합니다. 패스를 하는 타이밍에 어떤 패스를 넣어야 내 선수에게 공이 잘 갈지 빠르게 판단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여러 예시들 보여드립니다. 이 상황에서 위를 보시게 되면은 메시하고 굴리트가 뛰어들어가고 있고, 메시를 마킹이 되고 있지만은 메시 앞공간 이쪽에 이만큼이나 되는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쪽 방향으로 강하게 스루 패스를 넣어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흥민 왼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이 수비수는 굴리트를 신경 쓰는 게 아니고 이 앞에 있는 공간을 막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뒷공간, 이 뒤쪽에는 굴리트가 비어있기 때문에 별다른 스루 패스라든가 다른 패스를 하기보다는 당연히 이쪽으로 짧게 땅볼 패스를 내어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슛!
지금 같은 상황에서 메시 앞공간이 이만큼 닿습니다. 상대 수비수들은 여기 있고 수비 한 명은 여기 있습니다. 당연히 이 비어있는 공간 쪽으로 스루 패스를 강하게 넣어주면 되고, 그렇게 되면 이 뤼디거는 손흥민과 메시 둘을 막아야 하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됩니다.
바스토니 받을 수 있을지. 아, 찬스입니다. 벗겨냅니다. 자, 열렸는데요. 슛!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 패스를 비에이라한테 숏패스로 주거나 카카를 향해 스루 패스를 찔러도 되지만은 조금 더 직접적으로 빠르게 공을 전달하고 싶어서 저는 이 손흥민한테 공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드리가 손흥민을 향해 공을 가는 것을 마크하고 있기 때문에, 또 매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땅볼 패스나 스루 패스로는 손흥민을 향해 공을 패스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이 상황에서 제가 선택한 패스는 바로 롱패스를 통해서 공을 연결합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이 공을 저는 카카한테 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네이마르가 딱 길목을 막고 있고 매치업을 누르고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선택한 방법은 짧은 롱패스로 카카한테 패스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카카
현재 상황에서 저는 이 공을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선수한테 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 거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당히 멉니다. 이 먼 거리를 강한 땅볼 패스를 통해 갈 수도 있지만 그럴 경우에 여기 앞에 있는 선수가 일로 튀어나와서 매치업을 하거나 공을 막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강하고 빠르게 공을 넘겨주기 위해서 신드릴 롱패스를 하게 됩니다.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저는 여기 위에 있는 굴리트한테 패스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잘못된 판단을 한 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스루 패스 키를 눌렀는데 스루 패스는 공간을 향해 가는 패스이기 때문에 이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공간이 있긴 하지만은 이 바스토니가 이미 공간 앞을 빨리 갈 수 있기 때문에 공간으로 패스하면 되는 게 아니고 이 굴리트를 향해서 땅볼 패스를 했어야 했습니다. 스루 패스가 아닌. 그렇게 했으면은 좀 더 좋은 기회가 났을 텐데 이쪽으로 잘못된 스루 패스를 넣었기 때문에 막히게 됩니다.
열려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저는 이 손흥민한테 패스를 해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 앞쪽에 공간이 나지도 않고 수비수가 더 앞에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패스를 하려고 했고, 가장 중요한 건 이 토미야스가 카카를 상대로 매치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패스를 할 공간이 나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패스를 했다가 토미야스의 매치업에 막히게 됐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저는 이 공을 이 앞쪽에 있는 선수들한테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패스는 강한 스루 패스를 넣어줬는데 이 강한 스루 패스는 안 좋은 선택이었던 게 맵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쪽에 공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마킹이 이미 둘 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강한 스루 패스가 아닌 짧은 스루 패스나 롱패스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공을 줬어야 했는데 너무 무리하게 주고 싶은 마음에 강한 스루 패스를 했다가 막히게 됩니다.
공간으로 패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저는 이 공을 세브첸코한테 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세브첸코한테는 이미 마킹이 있었고 이 선수가 이미 공간을 막고 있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패스를 해도 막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못된 선택을 한 거는 이쪽으로 스루 패스를 찔러줬고 당연히 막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베스트는 차라리 경합을 붙여주기 위해서 롱볼로 패스를 하거나 이쪽으로 뚫어가지고 수비수를 벗긴 상태로 크로스를 올리는 방법이 베스트였는데 다급한 마음에 급하게 잘못된 선택을 했고 당연히 막혔습니다.
패스를 차단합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 사람은 공을 이 네이마르한테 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선택한 패스는 스루 패스였습니다. 이 앞 공간이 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 선수가 이미 음바페한테 붙고 있는 상황에서 스루 패스는 굉장히 무리한 선택이었습니다. 차라리 이 위쪽으로 숏패스를 주고 연계하는 방법이 더 나았을 텐데 이분도 아마 다급한 마음에 이 위쪽으로 스루 패스를 잘못 눌러가지고 막히게 됩니다.
음바페.
정리하면 패스를 줄 때 어떤 패스가 현재 상황에서 최적의 패스인지를 빠르게 결정해야 합니다. 라인 브레이킹을 하는 공격수 앞에 공간이 충분하다면 스루 패스나 로빙 스루 패스로, 마크가 많거나 뒷공간이 없어 스루 패스를 찌르기 애매하면 일단 땅볼 패스로, 땅볼 패스 길목을 매치업으로 막고 있다면 공중볼 패스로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패스의 기본 중 네 번째입니다. 바로 자세입니다. 선수가 제대로 서 있고 공이 발 앞에 있는 상태에서 패스를 해야 제대로 된 패스가 나갑니다. 자세가 무너진 상태나 선수의 몸 방향과 패드의 방향키가 반대 방향이면 무리한 패스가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압박이 많이 없다면 걷어내기 feinting이나 슈퍼 캔슬로 자세를 바로잡고 차는 게 좋습니다. 슈퍼 캔슬은 특수 조작법으로 R1과 R2를 동시에 누르면 발동되고 모든 정해진 움직임을 캔슬, 즉 무시하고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키입니다. 활용하는 방법이 워낙 무궁무진해 나중에 따로 슈퍼 캔슬 편을 다룰 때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패스 시 자세에 대한 여러 예시들 보여드립니다. 이 상황에서 이 사람은 여기에 있는 메시한테 비어있는 공간으로 패스를 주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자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대로 자세를 잡은 상태가 아니고 이 상태에서 패스를 한다고 치면 몸을 180도 돌려서 이쪽을 보고 패스를 해야 되는데 뒤돌아선 상태로 지금 서 있습니다. 굉장히 무리한 자세로 패스가 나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또 제가 이 베르고미를 잡고 이쪽을 향해 뛰어가고 있기 때문에 다급한 마음에 자세를 잡기 전에 패스를 누르게 돼서 막히게 됩니다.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지금 상황에서 저는 공을 이쪽으로 에투한테 패스를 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니에스타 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쪽으로 향해 있고 제 방향키는 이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이쪽을 향해서 지금 레버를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몸 방향은 이쪽으로 되어 있지만 레버의 방향은 반대로 180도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패스를 누르게 되면 몸을 180도 틀어서 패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옵니다. 앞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패스를 해야 제대로 나가는 건데 지금 몸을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패스를 한다. 당연히 부정확하고 약하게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저는 이 공을 다급하게 이쪽 방향으로 걷어내고 싶습니다. 근데 몸 상태를 보시면 몸 방향이 지금 이쪽으로 향해 있고 제 패드의 레버는 이쪽을 향해 있습니다. 당연히 몸 방향과 패드 방향, 몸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걷어내기나 패스를 하게 되면은 몸을 180도 돌려서 이렇게 차야 되는 안 좋은 자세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좋지 못한 패스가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이 공이 아직 카카한테 오지도 않았습니다. 비에이라가 이렇게 패스를 했고 이 공이 아직 카카한테 오지도 않은 상황에서 저는 너무 급하게 빨리 역습을 하고 싶은 마음에 이쪽 방향으로 패스키를 누릅니다. 이 앞에 와서 카카의 소유가 된 상태로 안정적으로 패스를 해주는 게 아니고 오기도 전에, 여기를 오기도 전에 패스키를 먼저 누르기 때문에 제대로 된 힘 있는 패스가 나가지 못하고 약한 패스가 나가게 됩니다.
선수들.
정리하면 패스키는 조급하게 누르는 게 아니고 공이 온전히 내 발 밑, 내 소유가 되었을 때 누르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설명할 패스를 위한 기술들이 없는 선수라면 특히나 더 패스할 때 자세를 신경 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패스를 더 잘 나가게 해주는 기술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기술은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두 가지입니다. 원터치 패스는 말 그대로 원터치로 패스를 정확히 할 수 있게 해주고 스루 패스는 상황에 따라 정확히 스루 패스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원터치 패스 기술은 특히나 패스할 때의 자세가 좋지 않을 때에도 어느 정도 보정이 되는 체감이라 굉장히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스루 패스 기술은 스루 패스를 보정해주기 때문에 공미나 미들, 공격수에게도 붙어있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두 기술 외에도 패스에 도움이 되는 기술이 많습니다. 낮은 로빙 패스와 백스핀 로빙 패스는 롱패스 쪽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기술이고, 힐 트릭은 뒤꿈치로 패스를 해 몸의 방향과 패드의 방향이 반대여도 정확하게 패스를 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 바깥쪽 감아차기는 한쪽 발만 주로 쓰는 선수에게 달아주면 유용한 패스를 할 수 있고, 라보나킥과 노룩 패스는 활용성이 떨어져 상대적으로 많이 인기가 없는 패스 기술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생각하는 패스의 기본 요소들인 방향과 맵 리딩, 세기와 타이밍, 종류, 자세, 기술에 대한 설명과 여러 예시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이풋볼을 재미있게 즐기고 잘하고 싶다면 제가 설명드린 부분을 꼭 인지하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조금 더 패스가 쉬워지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